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누리주택 서희섭 대표입니다. 지금 여기는 경기도 가평군 북면 목동리입니다. 다누리주택에서 설치한 소형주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면적은 1층은 11평이고요. 다락은 2.5평 합계 13.5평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시간 만에 설치가 완료된 주택이 가장 큰 장점인 단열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축물에서는 건축 설계 기준보다 단열재 두께를 25mm 추가해서 우레탄 징크판넬 150 단열재로 시공하였습니다. 이유는 이곳이 추운 지역 이어서 단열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본 건축물은 이제 겨울철에는 추위 문제, 여름철에는 더위 문제로부터 아주 뛰어난 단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 이 지역 가평군 북면 지역은 서울보다 온도가 7, 8도 낮습니다. 소형주택, 모듈러주택, 농막을 건축할 때는 냉동창고, 건축 자재로 사용하는 우레탄 징크판넬 150를 단일재로 적용하시게 되면 가장 강력한 단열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우레탄 징크판넬 150 단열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겨울철 폭탄 난방비로부터 해방되실 수 있다는 것이죠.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곳은 주방과 거실이 함께 있는 공간입니다. 전기 온수기를 싱크대 하부장에 설치함으로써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창호는 3면 1 대창으로 시공하여 개방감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이곳 다락 면적은 2.5평 정도 됩니다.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죠. 다락 공간은 어린아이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닥 난방은 일반적인 전기 판넬 방식이 아닌 건식 보일러 난방 방식을 적용하였습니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시고 폭탄 난방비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화장실 세면대 하부장을 고급 자재라고 할 수 있는 멀바로 만들었더니 분위기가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좁은 공간이지만 샤워 시에 샤워물이 양변기 쪽으로 튀지 않도록 파티션을 설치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건물이 아담합니다. 깔끔하고요. 이쁘게 빠졌습니다. 겨울에 난방비는 적게 나오면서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소형주택, 모듈러 주택, 농막의 적절한 건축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겨울철 폭탄 난방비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은 다누리주택에서 난방비 걱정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